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코오롱티슈진입니다. 자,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분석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동안 주가는 꽤나 많이 올랐죠. 다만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 분석을 해야 한다고 보고 있고 지켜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설 연휴에 주목해야 될 기업 중에 하나로 저는 코오롱 티슈진을 꼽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이번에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멤버분이 이렇게 디저트를 좀 선물로 주셨어요. 네, 선물로 받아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상당히 달고 맛있었습니다. 우리 소중한 지인들과 함께 나눠서 굉장히 좀 잘 먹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제가 왜 코오롱 티슈진을 보고 있는지 대해서 지금 왜 주목해야 되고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일단 코오롱 티슈진은 무릎 골관절염을 이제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글로벌 유일의 임상 3상 기업입니다. 무릎 골관절염에 대한 그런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고, 뭐 TGC라고도 부르고 아니면은 뭐 인보사라고도 부릅니다. 이 물질이 어떤 식으로 나왔느냐? 일단 건강한 연골세포를 빼서 그 연골세포를 이제 관절염이 있는 쪽에 주입을 시키면은 치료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아이디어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건강한 연골세포는 이 육손이라고 하죠. 다지증 환자들로부터 채취를 해서 이제 관절염 쪽에 있는 그 세포에 주입을 시켜봤는데 이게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래 살아남아서 건강한 세포와 그리고 건강하지 않은 세포가 융합이 되면서 건강한 세포가 더 우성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연골에 대한 그런 통증 완화라던가 아니면 염증이 더 이상 커지는 것을 막아줘야 하는 것인데, 이게 빨리 죽어버리다 보니까 이게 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장유래세포, 신장세포를 떼와서 신장세포가 이 암세포처럼 굉장히 활발하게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인보사를 맞출 때 어떤 식의 우려가 있었느냐, 이 신장세포는 압도적인 증식 효과로 인해서 암세포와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이게 몸에 주입시켰을 때 암과 같은 치명적인 부작용이 일으킬 것이다. 이런 식의 우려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려를 딛고 임상을 하다 보니까 이 무릎 쪽에다만 넣기 때문에, 그리고 이 293세포라고 하는데 293세포와 그리고 연골세포가 이제 융합이 되면서 이런 것들이 퍼지지 않는 것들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인간의 피 속에 들어가야지만 그런 것들이 세포가 증식할 수 있는 것인데 피 속에 들어갈 가능성이 전무하다 보니까 이런 쪽들에 대한 연구가 현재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요. 참고로 293세포를 통해서 치료제를 만들고자 하는, 만약에 만들고자 하는 그런 치료제가 TGC인데, 이 TGC가 상용화 될 경우에는 신장 유래 세포를 통해서 치료제 시장으로 나아온 역사상 처음으로 첫 번째 역사적인 그런 센세이셔널 활동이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엄청나게 빠른 증식 그리고 무한적인 그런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인데, 이런 세포를 치료제로서 사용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기존의 치료제와 결합해 사용함으로써 압도적인 그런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면은 이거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플랫폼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만약에 이런 것들이 성공을 한다면은 상당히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물론 무릎에 대한 골관절염 치료제가 세상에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가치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인류의 고령 환자 기준으로 80% 이상이 무릎의 골관절염을 안고 있고요. 수십조 시장을 현재 글로벌적으로 형성을 하고 있고 미국 시장만 최소 4조에서 6조 이상의 시장이 형성되어 있고 만약에 DMOAD가 결정이 된다면, 그러니까 치료 효과가 만약에 밝혀진다면은 최소 7에서 8조 이상이 미국 시장에서만 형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건 뭐 엄청난 시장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와중에 임상 상상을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 기업은 현재 코오롱티슈진 딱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미 투약이 완료가 되었고 임상 2상까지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었던 것이고 한국에서도 임상 3상에 통과한 적이 있었죠. 한국에서 판매가 됐었던 적이 있습니다. 임상 3상에 통과한 약물인 만큼 사실 저는 성공 가능성이 꽤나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꽤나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성공을 했을 때 가져올 수 있는 시장의 파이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쪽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노인의 발병률이 60% 이상이고요. 75세 이상에서는 80% 이상이 골관절염을 앓고 있다는 점에서 이 시장은 어마무시하게 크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서 봤을 때에도 이 고령 환자들, 이 고령자들, 노인분들을 봤을 때 이 관절이 양호한 분들은 거의 안 계세요. 대부분이 무릎이 상당히 통증을 호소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치료제로서의 역할 혹은 진통제로서의 역할만 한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엄청난 블록버스터급 시장이 탄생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사실 미국에 대한 임상 이상 결과가 굉장히 좋았고 한국에서 임상 3상에 통과가 되었던 만큼 이쪽에 대한 시장을 꾸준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2026년 상반기 하반기에 임상 결과가 발표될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1년 이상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1년 이상의 시간 동안 기대감이 충분히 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졌다는 점에서 오히려 저는 기다리면서 시장에 관심을 키울 수 있는, 기대를 키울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많이 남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글로벌적으로 수십조의 시장, 미국에서만 5조 정도 되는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무릎의 골관절염 시장에 대한 독점적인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 코오롱티슈진이 시가총액 현재 2.3조밖에 안 돼요. 근데 보통 바이오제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최소 70% 이상입니다. 보통 90%가량 되죠. 근데 70%만 쳤을 때에도 4조의 70% 혹은 50% 가까이 내린다고 하더라도 2조 정도에 거기에 판매사로부터 로열티를 준다고 하더라도 최소 50%는 코오롱티슈진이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은 임상 단계부터 기술 수출을 통해서 로열티를 취하는 쪽으로 한국 바이오 제약들이 와왔지만 코오롱티슈진은 다 다르죠. 반대입니다. 오히려 코오롱 쪽이 지금 지분이 66%, 이번에 유상증자까지 가능한다면은 70% 가까이 지분율을 차지하게 되는 것인데 이 60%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는 만큼 사실 코오롱티슈진도 매출이 안 나와요. 적자 투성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속적으로 유상증자던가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그 대상이 대부분이 대주주가 다 받아갔습니다. 그만큼 대주주가 얼마나 코오롱티슈진에 대한 성공 가능성을 높게 치고 있는지를 그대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대주주가 주주들에게 <laughs> 유상증자도 안 하고 그냥 본인들이 다 투자를 하면서 지분을 싸그리 다 가져온 겁니다. 그런 것들만 봤을 때도 만약에 보통의 임상 결과에서 이제 그런 판매사, 예를 들어서 뭐 한미약품이 존슨존슨과 협약을 했다, 혹은 유한양행이 존슨존슨과 협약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 존슨앤존슨이 임상부터 다 책임을 져서 책임을 지면서 시작하는 기술 수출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로열티 비율이 한 15% 이상을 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코오롱티슈진이 임상을 본인이 다 진행했기 때문에 사실 이 판매사가 할 수 있는 것들, 협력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래봤자 유통 판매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의 로열티보다 훨씬 더 큰 그런 수출 혹은 훨씬 더 큰 매출을 낼 수 있다는 것이고 영업이익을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조 시장이라고 감안했을 때 50%의 그런 영업이익이 난다고 했을 때 2조 시장에서 50% 로열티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최소 1조 정도의 그런 영업이익은 이번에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은 기대를 해볼 만하다는 점에서 현재 시가총액은 제가 봤을 때 기대감에 충분히 낄 수 있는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보시면은 판매가 중지되면서 한국에서 판매가 중지됐었죠. 그럼 판매가 왜 중지되느냐? 보시면 판매가 중지됐을 때 주가가 급전직하했어요. 지금 보시면 주가가 약 15만 원대에서 한 만원, 2만 원, 2만 원대까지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봤을 때 결국 15분의 1 토막 이상 났었죠. 실제로 최저가는 7,000원 정도 했었던 걸로 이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주가가 폭락했던 이유는 이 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기에 판매 중지가 맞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판매가 중지됐기 때문에 한국에서 임상 3상까지 통과가 되었고 판매까지 진행된 그런 약품이 판매가 중지된 사례는 별로 없어요. 그만큼 굉장히 좀 뭐랄까 치명적인 사례였던 것이고, 왜 그런 판매가 중지되었느냐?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연골 유래세포와 그리고 신장 유래세포, 세포를 더해져서 이제 골관절염에 대한 그런 진통제로서의 한국에서 임상에 통과가 된 것인데, 이게 알고 보니까 연골 유래세포가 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신장 유래세포가 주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연골 유래세포가 아니라 신장 유래세포였네. 이래서 깜짝 놀란 한국의 식약처에서 판매를 중지시켜버렸어요. 그리고 미국 임상도 이 당시에 중단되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2년 동안 FDA에서 감사를 진행한 결과 문제가 없다라고 판명이 되었고, 그로부터 약 6,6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1,066명만 임상 3상 환자를 임상 3상을 진행해서 현재 투약 완료까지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판매 중지 시켜버렸고 미국은 감사 결과 문제가 없다고 해서 그냥 임상을 다시금 진행하게끔 해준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그 전에 주가가 기대감 한참 꼈을 때는 15만 원대, 그리고 한국에서 이제 판매가 결정됐을 때도 한 10만 원 정도의 그런 주가를 형성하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판매가 중지되고 임상에 중단이 되면서, 그러니까 유래세포가 알고 보니까 연골 유래세포가 아니라 신장 유래세포에 가깝다라는 판결이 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폭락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서 그나마 판매 중지가 된 가격대 정도 올라온 거예요. 그런 것들 봤을 때 저는 여전히 이쪽 시장이 워낙에 크고 여전히 진통 효과를 낼 수 있는 치료제조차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이 기대감이 낄 경우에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코오롱 티슈진에 큰 수익을 내고 있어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아실 겁니다. 저는 코오롱 티슈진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죠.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이고 우리 멤버분들도 굉장히 좋은 수익을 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저는 여전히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어요. 만약에 기회가 한 번 더 온다면, 그러니까 지지라인이 확고해진다거나 아니면 변곡점이 발생할 경우에는 저는 추가 매수를 할 의향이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추가 매수를 할 거고요. 현재는 한 달에 24,000원이지만 다음 주부터는 24,000원짜리 멤버십 혜택을 없앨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만 유지할 것이고 다음 주부터는 24,000원짜리 멤버십 혜택은 없어요. 그래서 이 지금 마지막으로 가입을 24,000원에 하셔야지만 한 달 동안 유지가 되는 것이고 다음 주부터 가입하시는 분들은 혜택이 없습니다. 제가 다 공시를 해놓을 거고 공지를 다 드릴 겁니다. 따라서 24,000원짜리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 그러니까 제가 매수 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멤버십으로 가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번 주가 마지막 기회라는 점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것들 봤을 때 다음 주부터는 42,000원으로 가입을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격이 꽤나 좀 올라간다는 부분이죠. 따라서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도 저는 매수를 할 때 실시간으로 멤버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를 진행할 거라는 점, 지금도 큰 수익을 낼 거라는 점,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것들 봤을 때도 결국에는 미국 같은 경우도 골관절염에 대한 치료제 시장이 워낙에 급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그냥 말로 관절염이지 관절염에 직접 걸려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삶의 질을 굉장히 악화시킵니다. 왜냐하면 치료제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자, 관절염에 걸리면 걷기조차 힘들어요. 사실 심한 관절염은 누워있어도 아픕니다. 그 정도로 고통이 수반되면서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발생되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꽤나 강력한 그런 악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 진통 효과를 낼 수 있는 진통제조차 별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진통 효과만 낸다고 하더라도 코오롱티슈진의 인보사는 TGC 같은 경우는 임상 통과예요. 근데 만약에 DMOAD 효과까지 나타난다면, 참고로 코오롱티슈진의 DMOAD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투약 완료 시점 후에 1년 동안 경과를 보는 게 아니라 보통 1년 동안 경과를 봅니다. 근데 TGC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경과를 보는 거예요. 코오롱 측이 수백억, 천억 가까이 돈을 더 태우면서까지 2년 가까이 그런 경과를 지켜보겠다는 것은 DMOAD, 치료제 효과도 넘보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도 판매 중지가 된 지 이미 4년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지금까지도 통증 완화 효과가 있다라고 후기가 계속 올라온다는 점은 결국에는 진통 효과는 아무리 길어봤자, 아무리 진통 효과를 해봤자 2, 3년이 한계라는 겁니다. 아무리 길어도 3년 이상은 넘어갈 수가 없어요. 메커니즘상. 그런데 이런 것들이 4년, 5년 넘어가도록 여전히 통증 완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치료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식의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임상 이상에서도 p-value가 0.07 정도 나왔는데 그때는 임상 환자 수가 워낙에 적기 때문에 사실 신뢰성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DMOAD에 대한, 그러니까 임상 이상이 통과가 되면서 통증 완화 효과는 분명히 그때 당시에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DMARD 효과까지 봤을 때 p-value가 0.07이었다는 것은 임상 환자 수를 1066명까지 늘렸고요. 그리고 경과 1년까지 경과했을 때는 MRI를 통해서 혹은 다 각가지 방법을 통해서 치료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이 병의 그런 진행을 얼마나 늦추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인데 1년 동안 보는 것은 시간이 꽤나 부족하죠. 한 2년은 봐야지만 연골의 재생이라던가 아니면 연골이 염증이 악화되는 것이 어느 정도 막아진다거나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상 이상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투약을 보고 환자 수를 그만큼 늘렸기 때문에 통계적인 유의성을 확보하기가 훨씬 더 쉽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10명 있을 때랑 10,000명 있을 때랑 비교해보면은 평균을 비교했을 때 10명 있을 때 평균이 다른 10명 있을 때 평균과 비슷할 것인지 아니면 10,000명 있을 때 평균이 다른 10,000명과의 평균이 비슷할 건지를 본다면은 이게 표준 편차죠. 표준 편차를 봤을 때는 사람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임상 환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표준 편차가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p-value를 얻기가 꽤나 유의미하다는 것입니다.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도 저는 만약에 진통 효과만 내더라도 임상은 통과가 될 것이고 4조 정도의 미국 시장을 장악할 것이지만 만약에 치료 효과, 염증에 대한 그런 증상을 완화시켜준다거나 혹은 연골을 재생시켜준다거나 이런 식의 효과가 나타날 경우에는 이거는 엄청난 약품이 된다는 것이고 미국에서만 7조 이상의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작년 이제 7월 10일에 7월 달에 임상 3상에 대한 투약 완료가 됐고요. 2년 동안 지켜볼 것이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결과가 발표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결과는 26년 상반기, 내년 상반기고요. 두 번째 결과 26년 하반기, 내년 하반기입니다. 27년도 정도에 FDA 허가 신청을 해서 통과가 되면 상용화가 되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본다면 시간이 꽤나 남지 않았느냐, 그래서 좀 늦게 봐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에는 꽤나 고평가되었을 때, 그러니까 기대감이 충분히 반영되었을 때라는 것이고 지금 코오롱티슈진 아까 차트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겨우 판매 중지가 됐을 때 주가까지 올라온 거예요. 따라서 수십조 가량의 시장을 임상 3상을 유일하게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 코오롱티슈진인데 이제 시가총액이 약 2.3조라는 것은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는 저는 딱히 고평가라고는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대감이 더 낄 여부가 꽤나 남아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저는 시간이 많이 남았던 것 자체가 딱히 악영향을 줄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 만약 골관절염, 무릎에 대한 관절염에 대한 치료 효과가 있을 때 혹은 진통 효과가 있을 때에는 무릎뿐만 아니라 무릎과 구조가 유사한 고관절이라던가 혹은 가장 이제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척추라던가 아니면 손, 어깨 이런 쪽으로 진출하겠다 밝히고 있기 때문에 사실 플랫폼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관절에 대한 그런 치료 효과, 관절 진통 효과를 제대로 발현시킬 경우에는 이쪽에 대한 시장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결국 진통제조차 별로 없기 때문에 결국 고령 환자들이 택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추후에 가서는 마지막에 가서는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수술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수술을 하게 되면 상당히 번거로운 것은 물론이고 부작용이 너무 심해요. 특히 재활 기간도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수술은 정말로 마지막으로 잠들기조차 어려울 정도의 통증이 수반된 경우, 아예 걷지 못할 정도의 통증이 수반되면서 상당한 스트레스와 건강의 악화가 수반될 경우에만 수술을 감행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코오롱티슈진의 TCC를 맞을 경우에는 진통 효과를 2년 동안 연장시켜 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만 보더라도 사실 수술을 상당히 뒤로 미룰 수 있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만약에 치료 효과까지 밝혀질 경우에는 수술 자체를 하지 않아도 되게끔 할 수 있는 치료제가 열린다는 점에서 저는 이쪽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여전히 좀 좋게 보고 있다. 따라서 저 역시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 현재는 한 달에 24,000원에 가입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고, 다음 주부터는 24,000원짜리 멤버십 혜택이 없을 겁니다. 따라서 이번 주까지가 마지막으로 가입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따라서 TGC의 그런 장점 같은 경우는 2년간 치료 효과가 계속될 것이고, 이게 다회 치료가 가능해요. 그래서 2년 뒤에 그러니까 진통 효과만 난다고 하더라도 2년 뒤에 한 번 더 맞음으로써 치료 기간, 그러니까 진통에 대한 기간을 계속적으로 연장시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맞고 땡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치료를 받으면서 시장 파이를 키워갈 수 있는, 시장의 그런 캐시 카우를 꾸준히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약품이라는 것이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해외 네트워크라던가 시장에 대한 그런 평가가 계속적으로 이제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부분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모집 완료가 작년에 다 완료가 됐고요. 투약 완료까지 완료됐기 때문에 그럼 봤을 때 이제 투자 경과만 보면 되는 것이고, 아마 빠르게 빠르게 투약받은 환자가 2022년도부터 투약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어느 정도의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지를 아마도 그런 환자 본인이라던가 연구자라던가 이런 분들은 아마 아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최근에 수급이 이렇게까지 오르는 게 결국에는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제약이죠. 임상 3상에 대한 결과 발표 때까지 여전히 1년 반 정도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2배 이상 오르고 있다는 것은 결국 이런 정보가 어느 정도는 그들끼리는 좀 공유가 되고 있지 않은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중 맹검이기 때문에 기업 자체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그 데이터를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임상 환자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속해 있는 것들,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는 눈치껏 분위기상 느낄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계속적으로 유상증자하고 있고 주주 가치가 희석되고 있고, 물론 대주주가 다 물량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임상 결과가 1년 이상 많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그들 간의 그런 커미션이 생기고 있지 않은가. 특히 이제 코오롱 측에서도 최근에도 지분을 더 태웠어요. 한 450억 정도 지분을 더 태웠는데 그만큼 코오롱 측에서도 얼마나 확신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임상에 실패할 경우에는 코오롱은 막대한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최근에 코오롱의 영업 현황이 그다지 좋지가 않죠. 그럼에도 코오롱 티슈는 이렇게 몇백억씩 수백억씩 수천억 가까이 계속적으로 자금을 태우고 있다는 것은 확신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아마도 이중 맹검이라 데이터는 못 보지만 그들 간의 그런 후기가 좀 나타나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국 인종, 나이, 성별, 나이에 상관없이 거의 전 연령에서 전 인구에서 효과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기에도 나쁘지 않다. 굉장히 좀 우호적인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코오롱 티슈진도 이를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북미라던가 유럽 같은 경우는 코오롱 티슈진이 직접 판매할 거고요. 아시아 같은 경우는 코오롱 생명과학이 판매권을 보유하면서 나아갈 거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에도 아프리카나 중동도 이제 진출하겠다 밝히고 있고요. 그만큼 글로벌 판권도 이제 고려를 하고 있다. 그만큼 전 인종에 대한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이제 론자와의 협약이 벌써 끝났어요. 그러니까 생산 협약까지 벌써 끝난 겁니다. 임상에 통과가 되고 약이 허가가 될 때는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 생산을 론자와 협력해서 하겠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1등 바이오제약 위탁 생산 기업이 론자죠. CDMO 세계 1위 기업이 론자입니다. 론자와 협력하겠다는 것은 그만큼 단 하나의 그런 불확실성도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HLB가 간암 치료제를 내놓을 때 항서제약과 이런 생산에 대한 위탁 생산 계약을 맺었는데 FDA에서 항서제약이라는 이유로 빠꾸시켜버렸죠. 항서제약이 뭐 이런저런 조건이 맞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빠꾸시켜버렸는데, 론자 같은 경우는 이러한 리스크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세계 1위 기업이고 가장 이쪽 분야에서 잘 나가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쪽에 대한 불확실성은 충분히 없을 수 있다는 점에서 결국 지금까지 그나마 좀 경쟁사로 불려졌던 바이오스플라이스 같은 경우는 임상 3상 결과에서 실패에 가까운 그런 것들을 책정을 하면서 결국 단회 투약이 실패했고요. 다회 투약으로서 어떻게든 해보겠다는 것인데 다회 투약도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이미 데이터를 봤을 때는 그런 처참한 수준이기 때문에 비상장, 그러니까 장외 거래에서도 주가가 거의 10분의 1 토막 나버리는 그런 상태가 발생한 것이고, 노바티스 같은 경우도 이제 임상 이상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코오롱티슈진이 임상 3상 진행하고 있고 투약까지 완료했다는 점에서 최소 3년 정도는 더 앞서간다는 점에서 코오롱티슈진이 먼저 약품을 시장에 내놓을 경우에는 노바티스 역시나 꽤나 불리한 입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 외에도 뭐 일라이릴리라던가 화이자 등이 골관절염 치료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왜냐하면 미국 정부에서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 제약사들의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전부 다 실패했어요. 그만큼 이쪽 시장에 대한 그런 진출이 얼마나 어려운지, 진출하게 될 경우에는 얼마나 큰 가치를 받을 수 있는지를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 코오롱 같은 경우는 코오롱 수준에 계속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결국에는 코오롱 측의 대주주이자 지분을 계속적으로 늘리고 있다는 점. 보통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는 지분율이 낮죠. 왜냐하면 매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고, 외부로부터 투자를 받다 보니까 지분율이 계속적으로 낮아져요. 그래서 지분율이 보통 10에서 20% 정도밖에 안 되는데 대주주 비중이 거의 70% 가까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대주주가 그냥 자기 사비를 태워서 이런 코오롱티슈진의 임상을 돕고 있다는 것이고, 특히 명예회장이죠. 이웅렬 명예회장 같은 경우도 지분율이 15%나 돼요. 개인 지분율이 15%입니다. 그만큼 사비를 얼마나 태웠는지 이웅렬 명예회장 개인적으로도 얼마나 큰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것이고, 코오롱 기업이라는 그런 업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투자를 한다는 것은 뭐 확신을 하고 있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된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에 따라서 연구 인력도 막 계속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어요. 연구 인력도 증가시키고 있고 투자 금액도 계속적으로 증가를 시켜왔고, 물론 이제는 투약 완료했고 경과만 지켜보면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딱히 드는 비용은 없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은 없겠지만 그 전까지 꾸준하게 투자를 진행했다는 것은 결국에는 대주주에 대한 그 지분율뿐만 아니라 투자 이런 지속성이 대주주의 얼마나 확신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보일 수 있는 것이고, 특히 최근에 이제 줄기세포를 통한 연골 재생이 좀 발표가 되면서 이쪽 시장과 경쟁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의구심도 있지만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 자체를 쳐주지를 않습니다. 줄기세포 자체를 믿지를 않아요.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줄기세포는 상용화가 돼도 양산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줄기세포 자체가 환자 자신으로부터 연골세포를 떼와서 그걸 한 6개월 정도 배양시키고, 배양시킨 거를 다시 내 연골 조직에 넣음으로써 세포를 증식시킨다는 그런 개념인 것인데, 이게 다량 생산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본인이 개인 한 명 한 명마다 연골세포를 떼고 그걸 배양해서 다시금 넣어야 되는 그런 시간적인 부분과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이 매우 크죠. 왜냐하면 한 명 한 명마다 다 다른 그런 세포가 분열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그리고 연골 이식 수술입니다. 이거 연골세포는 연골 수술, 그러니까 시술이 아니에요. 수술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본다고 하더라도 결국 미국에서도 연골세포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세계 1위 기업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수천억밖에 안 돼요. 5천억이 안 나옵니다. 그 정도로 이 시장이 결코 커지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는 대량 생산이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는 여전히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요. 아예 믿어주질 않습니다. 그런 것들 봤을 때에도 결국 상용화가 되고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TGC, 연골 유래세포 혹은 신장 유래세포가 훨씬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연골 이식 수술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연골세포를 떼서 그걸 배양시켜서 다시금 넣으면서 그 과정에 최소 1,000만 원 이상, 1,500만 원 이상이 나올 것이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느니, 이런 식으로 수술을 받느니 그냥 TGC를 꽂아 넣어서 2년 동안 진통 효과를 받든 아니면은 DMARD가 될 경우에는 치료 효과까지 노리든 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 주사 한 방 맞으면 2년 동안 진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30분 내면 치료가 끝나요. 수술과는 차원이 다른 그런 간편성과 부작용이 작다는 점이 강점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2년 이상의 통증을 줄인다는 것이 상당히 좀 뭐랄까요, 환자들로 인해서 상당히 편리하고 그리고 꽤 긴 시간 동안 진통 효과가 상당히 유의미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줄기세포에 비해서 치료비 역시나 비용 역시나 꽤나 작은 부분이 역시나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당연히 대량 생산에 대해서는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가벼운 증상부터 심한 관절염까지도 치료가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저는 이 시장이 더욱더 커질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관절염에 처해 있는 환자들도 결국 본인들이 병원에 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병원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봤자 뭐 해주죠? 그냥 소염 진통제 줘요. <laughs> 네. 조금 심한 경우에 주사 맞추는데 그 주사도 보통은 스테로이드입니다. 스테로이드 많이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괴사한다거나 연골세포 괴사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몸의 호르몬 자체가 좀 망가진다거나 혹은 이제 뭐 다른 이제 부작용들이 상당수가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소염 진통제는 일단 진통 효과가 하루도 채 안 가요. 그리고 진통 효과가 그냥 작아요. 그래서 심한 관절염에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너무 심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꾸준히 맞을 수가 없는 약품이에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결국에는 진통제조차 별로 남아있지 않는, 아예 없다시피 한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만약에 임상에 통과가 된다면은 저는 이쪽에 대한 시장을 상당히 크게 보고 있다는 것이고, 뭐 지금은 여전히 1년 이상 임상 결과 나오기까지 1년 이상 남았지만 그 기간 동안 기대감이 충분히 낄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오히려 장점으로 좀 다가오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TGC는 새로운 치료제로서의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대주주의 강한 확신과 론자의 협력을 통해서 생산시설에 대한 불확실성을 완전히 없앨 수 있다는 점, 그런 부분들을 꾸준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티슈진에 대한 분석이었고 골관절염 치료제에 대한 시장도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아감으로써 홀로 투자하더라도 꾸준하게 꾸준하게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쁨 더하기 멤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필승 투자 아카데미입니다. 필승했습니다. 필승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